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네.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유키.
성별은?
여자.
키는?
백이십.
몸무게는?
<laughs> 십이월 십오일.
생일은? 혈액형은?
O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좋아하는 음식은?
갈비.
좋아하는 색깔은?
보라색.
좋아하는 노래는?
유나 노래.
좋아하는 애니는?
최아이.
좋아하는 게임은?
모비노기.
싫거나 무서운 거.
귀신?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유사기.
취미는?
뜨개질하기.
듣기는?
노래 부르기.
성격은?
좋아.
엠비티아이는?
인프피.
목표는?
팬미팅하기.
이상형은?
웃는 게 예쁜 사람.
애교 타임 갑니다.
하나, 둘, 셋.
뱅온 인사.
유하.
방종 인사.
유바.
주로 어떤 방송해?
게임 방송.
해보고 싶은 건?
야방?
어떤 버튜버고 싶어?
보고 싶은 버튜버.
팬덤 이름은?
유사기.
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 하나, 둘, 셋, 고!
안녕, 난 별에서 온 호시노 유키야. 만나서 반가워. <laughs>